유아이패스가 소프트웨어 로봇 플랫폼으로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자동화함으로써 기업의 운영 효율성 가속화에 나섰습니다. RPA, 즉 Robot Process Automation은 소프트웨어 로봇이 문서 정리, 메일 작성 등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수행하여 작업을 자동화하게 하는 기술을 뜻합니다. 최근에는 여기 AI의 접목이 추세가 됐는데요. 유아이패스는 자사의 AI 기반 소프트웨어 로봇으로 업무를 자동화했을 때 end-to-end 프로세스를 지원함으로써 통합 운영할 수 있어 상호 운용성과 효율성, 확장성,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RPA가 손과 발을 담당하고 AI가 두뇌 역할을 담당해서 업무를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플랫폼이라는 설명입니다. 한편 유아이패스는 개발자, 데이터 과학자, 머신러닝 엔지니어가 생성형 텍스트 및 채팅 완성 기능을 자동화해 통합할 수 있는 구글 클라우드용 구글 버텍스 AI 커넥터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.